건아, 어딨니? 엄마가 또 선물 사왔다. 우리 건이 찾으러 가야지요. 우리 건이는 의자 밑에서 놀고 있네요. 건아! 건아? 뭘 빨아? 배고파? 먹이가 부족해? 엄마가 꽁이 여자친구 데려왔는데? 건아, 꽁이는 네 동생이고. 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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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아. 오, 건아, 건아. 우리 나와봐. 엄마한테 나와봐. 의자 밑에서 나와보세요. 건아, 나와보세요. 응? 건아, 엄마가 꽁이 여자친구, 아주 귀여운 꽁이 여자친구를 또 우리 건이 선물로 데려왔는데 여기 있다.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인형 사왔어요. 핑크 토끼 데려왔어요. 빨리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응? 건아, 핑크. 오, 건이 있는 데로 데려다 줬어. Hello. Hello. 나는 꽁이 여자친구야. 건아, 안녕. 건이가 나한테 우정의 표현으로 뽀뽀를 해주네요. 반가워. 그런데 나는 꽁이한테 갈 거야. 나는 꽁이 여자친구거든. 건아, 안녕. 나 보고 싶으면 꽁이 있는 데로 와. 건아, 엄마가 꽁이를 건이한테 데려왔는데 꽁이가 건이 네가 안 놀아주니까 심심하다고 엄마한테 말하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다시 꽁이를 위해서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요렇게 귀여운 친구를 데려왔어요. 근데 꽁이보다 더 크네? 꽁이 여자친구가. 응? 꽁이 여자친구 이름은 뭘까? 건아, 우리 이름 지어주자. 꽁이랑 꽁이 여자친구는 같이 누워있어요. 우리 건이는 의자 밑에서 혼자 나올까 말까. 엄마가 오늘 우리 건이가 사과를 잘 안 먹네요. 엄마가 사과를 줘볼게. 사과 먹자, 건아. 안 먹을 거야? 자, 냠냠. 엄마가 사과 껍질 좋아하는데 넣어주려고 엄마가 양보하는 거 알지? 자, 도톰하게. 그래도 비교적 도톰하게 잘랐어요. 안 먹어? 저녁 다 먹었어?
건아, 사과 먹고 밥 먹을 거야? 꼭 여자친구 데리고 와서 삐졌나? 건아, 오랜만이야. 박스를 다 뜯어먹고 아주 박스에서 배 깔고 누워있더니. 뭐 종이까지 먹고 그래. 맘마 먹지. 응? 건아, 오늘은 2월 9일 수요일이에요. 날짜는 참 빨리 가. 어? 설명절 지나고 2월 9일 수요일인데 우리 건이 토요일 날 엄마랑 저기 동편마을에 아주 넓고 넓은 집으로 엄마 수업 가는데 우리 건이 데려오래요. 보고 싶다고. 지난번에 한번 갔던 집이야. 응? 고등학교 들어가는 이서영이라고 있는데 이서영 만나러 같이 가자. 알았지? 우리 건이? 네가 이동장 속으로 쑥 들어와 줘야 엄마가 그날 너를 데리고 갈 텐데 말이지. 요즘에 이동장을 도통 사용을 안 해서 조금 염려도 스럽다. 네가 거기로 안 들어가면 어떻게 데리고 가나 하고. 건아, 왜 안 움직여? 움직이긴 하는데 왜 이쪽으로 안 나오냐 이 말이지 엄마는. 건아, 건아, 엄마 뽀뽀, 엄마 손에 뽀뽀. 어? 엄마 손에 뽀뽀. 옳지, 예쁘다. 엄마 손에 뽀뽀 한 번 더. 엄마 감사해요. <laughs> 뭐 종이 먹는 거야, 뭐 먹는 거야? 여하튼 토요일에 같이 외출하자. 이따가 나와서 꽁이하고 꽁이 여자친구 우정의 표현을 해보고. 알았지? 건아? 자, 엄마도 오늘 열심히 살았더니 피곤해요. 엄마도 좀 쉬어야 되겠어요. 우리 건이 오물오물오물오물. 건이 안녕. 오, 안녕 했는데 예쁘게 예쁘게 찍으면서 안녕하려고 했더니 뭐하니? 뭐 묻었어 입에? 눈곱 띠자기도 도망다녀가지고 눈곱도 못 떼줬네 오늘은. 어? 어떻게 너는 네 눈곱은 못 띄더라? 건아. 그래. 내일 또 놀자.